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율법적으로 교회 나온 게 아니야. 주님의 손길 생명빛 된 눈먼 자 광명 찾아 놀라운 손길 날 위로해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생명 받았어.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해 영원. 두 손 들고 주 그 놀라운 주 손길로 아버지 주 예수 아멘 할렐루야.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해요 영원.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 믿는 자 치료받았어. 놀라운 말씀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오 주님 참으로 감사해요. 너무너무 좋아요. 성령으로 주님 오 주 그 놀라운 주 말씀 오 아버지 아멘 할렐루야. 놀라운 은혜 나에게 새 생명 받았다. 놀라 나 찬양해요 영원토록. 주님의 보혈 주님의 보혈 갇힌 자 해방되었소. 놀라운 보혈 빛으로 인도해. 아버지 여아버지여 나 찬양해요. 두 손 들고 주 그 놀라운 주여 은혜로운 아멘 할렐루야. 놀라운 은혜 나에게 새 생명 받았다. 잘 따라하시고 모든 만민들아 주를 찬양하. 위대하십니다. 위대하신 우리 예수여 아버지 소리 높여 찬양. 우리 주 예수 찬양해. 옆 하고 짬내이 주짝 할렐루야 짬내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아멘 할렐루야 참니주 할렐루야 참니주 할렐루야 할레. 지하교회 노래로 지하교입니다. 이치고성 잠내 터부 주여 아버지 니스페이더커스 짬내 예수님 험한 가우한 주 예수 정리 할레. 중국식으로 저짬내 할렐루야 저짬내 아버지 할렐루야 아버지 아멘 할렐루야 저짬내 할렐루야 저짬 오 할레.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하한나하래 내가 나의 영으로 내가 나의 영 모든 백성에게 부어 줘요 부어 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청년들은 환상 아비들 꿈을 꾸리라 주의 영 임하며. 자녀들은 예언할 청년들은 환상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 임하면. 성령이여 이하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이옵니다. 주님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우리에게 임하여 주세요. 오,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우리에게, 오, 우리에게. 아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이야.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기적, 표적, 역사, 이걸 부러워하지 말고 성령 세례의 승부를 걸어라.
So all the miracles that happen inside the Bible, you must not envy that. But you must compete for the baptism of the Holy Spirit.
사도행전에서 나타난 현상을 사모하지 말고, 아우 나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You must not yearn. Yearn for the demonstration of the book of Acts.
이거는 다 성령 세례로부터 나오는 거야.
But this all comes from the baptism of the Holy Spirit.
오늘 읽은 성경의 아나니아 삽비라도 마찬가지야.
And even Ananias and Sapphira inside the Bible.
사람인데 베드로도 여러분과 저와 같은 사람이요, 사람.
And even Peter, they're all humans just like us.
성경에 같은 사람인데 죽어. 그러니까 바로 죽어버리잖아.
But when Peter proclaimed that you will die, they immediately die.
이야, 대단하죠.
And this is great.
또 죽은 도르가를 놓고 다비다를 놓고, 다비다, 다빈? 다빈이? 이 다빈? 네 다빈 이름이 거기서 나왔네?
다윗에서 나왔습니다.
어?
다윗에서 나왔습니다.
다윗?
David 영어로
다비? 다, 다윗?
네, 다윗.
그럼 니는, 니는 여잔데 왜 다윗을 따라고 말해?
원래 남자로 태어나면은 다윗으로 지으려고 하셨는데 여자로 태어나가지고.
아, 하하. 그럼 내가 오늘부터 남자로 임명하노라.